3, 2, 1. 다시 3, 2, 1. 유리를 아주 박살내버리는 사슴. 동물들이 유리를 마주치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 창문에 서 있는 거대한 캥거루 한 마리. 가까이서 보니 손톱이 아주 살벌한데 창문에 스크래치 내지 말라는 집주인의 말에 빈정이 상했는지 갑자기 취객마냥 꼬장을 부리기 시작한다. 사실 캥거루의 이런 진상짓은 한두 번이 아니라고 하는데 캥거루는 귀여운 얼굴 때문인지 왠지 만만한 이미지이지만 사실 굉장히 살벌한 동물인데 2m가 넘는 근육질의 피지컬은 기본, 성격 또한 굉장히 더럽기 때문에 앞발로 다른 동물들을 물속에 눌러 익사시켜버리는 깡패로도 유명하다고. 그리고 어느 건물 유리 앞으로 다가가는 말, 갑자기 한 번 더 유리를 아예 조사버린다. 안에서 보면 더 살벌한데 안에 사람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자연에는 기본적으로 체급발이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리 온순한 초식동물이라고 하더라도 절대 만만히 보면 안 된다. 이 영상을 보면 유리 따위 그냥 몸통 박치기로 뚫어버리는 사슴. 실제로 사슴은 거울 같은 유리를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유리를 보면 매우 불쾌하게 느낀다고 하는데 그래서일까? 안에 사람이 있든 말든 미용실 유리를 아주 그냥 박살내고 떠나버린다. 물론 유리가 아닌 경우도 방심할 수 없다. 사슴이 이 정도라면 사슴보다 체급이 작은 원숭이들은 과연 어떨까? 얄미운 관광객의 따귀를 갈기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 화가 난 듯한데 이 영상을 보면
It's okay, it's okay. It can't. I am.
내가 듣기에도 살짝 짜증나는 웃음소리에 유리만 없었으면 이 사람은 조졌다. 실제로 원숭이가 덩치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렇게 아예 추진력을 받아서 덮치기 때문에 인간 한 명쯤은 순식간에 골로 갈 수 있다고. 원숭이가 이 정도다 보니 훨씬 덩치가 큰 고릴라는 말할 것도 없는데 유리벽에 스매시를 갈기는 거대한 고릴라. 유리는 순식간에 부서지고 사람들은 황급히 런을 박는다. 알고 보니 고릴라가 갑자기 급발진한 데에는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으니 바로 앞에 있던 꼬맹이가 가슴을 치며 고릴라 흉내를 냈던 것. 이것은 보통 고릴라들이 싸우기 전에 하는 행동으로 아이의 귀여운 장난이 고릴라에게는 도발로 보였던 것. 고릴라는 성인 남자보다 10배는 힘이 센 최강의 영장류로 약한 인간 따위에게 친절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 영상을 봐도 인간을 향해 주먹을 날리며 약자는 끄지라라는 메시지가 확실히 보이며 마지막 능욕까지 잊지 않는다. 고릴라가 이 정도라면 고릴라보다 몇 배는 큰 곰은 어떨까? 일본의 숲길, 갑자기 곰이 튀어나온다. 그리고 몸통 박치기 한 방에 박살나는 자동차 유리. 여기서 한 방 더 박힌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장담할 수 없기에 전속력으로 런을 박는다. 아, 내가 저 안에 있었다면 난 이미 쌌다. 보통 곰은 거울이나 유리를 인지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간혹 똑똑한 곰은 유리를 조질 수 있는지 알고 있는 녀석도 있다고 하는데, 거대한 덩치로 수영 중인 북극곰, 그리고 이를 구경 중인 두 남자. 그런데 갑자기 북극곰이 거대한 돌덩이를 집어 던지자 유리가 순식간에 갈라진다. 놀란 남자들은 바로 런을 박는다. 그리고 북극곰을 구경 중인 아이, 북극곰도 아이와 놀아주는 듯한데 갑자기 순식간에 아이에게 달려드는 북극곰. 이 영상에서도 아이와 놀아주는 척하다가 갑자기 아이를 잡아먹으려 한다. 몸무게만 1000kg에 육박하는 북극곰이 사람을 공격한다면 사실상 인생 하직하는 것은 한순간. 귀여운 이미지와 다르게 북극곰은 실제로 인간을 잡아먹기도 한다고. 그리고 유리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사자 앞에 앉아있는 아이, 유리를 미친 듯이 긁어대는데 단순 재롱처럼 보이는 이 행동은 사실 앞에 있는 먹잇감을 잡기 위한 행동. 이 영상에서도 유리벽 하나를 두고 사자와 아이가 서로를 구경 중인데 아이가 뒤를 돌자마자 순식간에 달려와 아이를 덮치려 한다. 아무리 사고 확률이 낮은 강화 유리라고 해도 단 한 번이라도 깨지는 순간 무조건 요단강행. 실제로 다리를 다친 여자를 한동안 빤히 쳐다보더니 갑자기 맛있는 식사를 놓쳐서 아쉬워한다. 이건 다른 맹수들도 마찬가지. 아이를 먹고 싶어하는 치타에 이어 한 방에 달려드는 표범까지. 이쯤 되면 유리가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 아닐까 싶다. 그렇다면 사자보다 더 센 호랑이는 어떨까? 동물원에 앉아있는 한 소년, 뒤에서 호랑이 한 마리가 슬금슬금 다가오고 있다. 소년이 뒤를 돌아보자 소름 돋게 그대로 멈추는 호랑이. 이건 호랑이의 사냥 본능인데 보통 움직이는 물체를 감지하기 쉽기 때문에 사냥을 할 때 들키지 않기 위해 가만히 있는 것. 그리고 아이가 다시 뒤를 돌자마자 바로 공격.
아이한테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딱 3초. 유리가 없었다면 진작 상황은 끝났다. 그리고 호랑이 우리 앞에 앉아있는 한 남자. 사람이 뒷모습을 보이면 진짜 공격하는지 확인하고자 하는데 호랑이는 남자의 뒷모습을 보자 진짜로 다가오기 시작. 남자가 고개를 돌리자 반대쪽으로 몸을 기울이더니 눈이 마주치자 덮친다. 만약 야생이었다면 이미 요단강 건넜다. 그런데 여기서 개인적인 궁금증 하나. 호랑이는 주황색인데 왜 사냥감에게 잘 들키지 않는 걸까? 바로 사슴이나 얼룩말 같은 동물들은 색을 다르게 인식하기 때문. 그들에게 호랑이의 주황색은 바로 초록색처럼 보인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보기에 간지나는 백호는 사실상 위장이 불가능해 자연에서 살아남기 어렵다고. 물론 인간은 한입컷이다. 유리는 인간과 자연을 가르는 장벽이지만 그 경계는 언제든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다. 요단강 건너기 싫으면 늘 방심하지 말자고. 주변에 동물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이 영상 보내주고 우리는 내일 또 보자고. 그럼 아디오스.
So funny just watching.
I think the Viking.
Oh my god.
So do you remind yourself that grass is the lowest bidder?
<laughs>